안녕하세요, 광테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십 초 만에 상투, 고점인지 아는 법입니다. 주식 초보자들도 주식 격언 중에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다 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런 격언이 있을 정도로 매수 시점보다 매도 시점이 더 중요하다는 말인데요. 설사 비싸게 사더라도 그거보다 더 비싸게 팔 수만 있으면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저를 포함하여 모든 투자자가 무서워하는 것이 내가 산 게 상투, 다른 말로 고점에 사는 것인데요. 이번 영상은 지금 주가가 고점인지 아닌지에 대해 간단한 계산으로 유추해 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초보자들도 따라하기 쉽게 에이치티에스 기반이 아닌 네이버 금융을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먼저 이 방법에 대한 전제 조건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이 방법은 매우 간단한 방법이기 때문에 자로 잰 듯이 맞아떨어지는 방법이 아닙니다. 대략 이 정도이구나 하는 참고용으로 보면 좋습니다. 경험상 생각보다 신뢰도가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피이알이 백이 넘어가면 이 방법을 쓰지 못합니다. 피이알 백이 넘어가는 회사에 적용을 해보니 신뢰도가 너무 낮았습니다. 계산할 때 최근 사 분기 누적 이피에스 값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실적에 도움이 되는 호재거리가 있는 경우 반영을 못합니다. 자, 이제 제가 쓰는 방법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대표 주식인 삼성전자부터 해보겠습니다. 네이버 금융에 있는 자료를 가져온 것인데요. 빨간 네모칸 안에 업종 피이알 이십육 점 일칠에 최근 사 분기 누적 이피에스 값인 삼천팔백십사를 곱하면 약 십만 원이 나옵니다. 이 값을 위 기준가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에다 가중치 영 점 팔을 곱하면 약 팔만 원이 나오는데요. 이 값을 밑 기준가라고 하겠습니다. 방금 구했던 십만 원과 팔만 원 위치에 선을 그어 보겠습니다. 두 개의 선을 그어보니 딱 눈에 띄는 게 보입니다. 최근 최고가를 찍었던 점이 보이죠? 밑 기준가를 넘어서 위 기준가에 가까울수록 최고점을 찍고 내려올 확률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밑 기준가를 넘었을 때부터는 추매를 중단하고 매도를 하기 위해 가격의 변화를 잘 살펴야 합니다. 과연 삼성전자에만 해당하는지 다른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차전지 대표회사인 엘지화학입니다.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업종 피이알 육십육 점 칠오에 최근 사 분기 누적 이피에스 값 만 칠천사백오십이를 곱하면 위 기준가 약 백십육만 원이 나옵니다. 여기에다 가중치 영 점 팔을 곱하면 밑 기준가 약 구십삼만 원이 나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위 기준가, 밑 기준가에 두 선을 그어보면 이 사이에 최고가를 찍고 내려오는 게 보입니다. 엘지화학도 밑 기준가를 넘어선 순간부터 추매를 중단하고 추세를 살피다가 매도를 하면 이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셀트리온의 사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종 피이알 구십일 점 구이에 최근 사 분기 누적 이피에스 값 사천사백육십일을 곱하면 위 기준가 약 사십일만 원이 나옵니다. 여기에 가중치 영 점 팔을 곱하면 밑 기준가인 약 삼십삼만 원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똑같이 위 기준가, 밑 기준가의 선을 그어보면 이전 사례와 마찬가지로 이 두 선 사이에 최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알았더라면 삼십삼만 원이 넘어선 순간부터 매도 준비를 하고 있다가 적절한 시기에 매도를 하였더라면 고점에 물리는 일은 없었을 겁니다. 참고로 만약에 업종 피이알로 계산하였는데 범위가 현재 주가와 너무 차이가 날 경우 업종 피이알 옆에 있는 이 기업의 피이알 값을 넣어서 값의 범위를 더 넣어주면 됩니다. 세 가지 사례를 통해 고점인지 아닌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방법은 매우 간단하면서도 제법 신뢰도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투자를 할 때 이 방법을 사용하여 매도 시점을 판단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사용하여 고점에 물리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 영상보다 글 읽기가 편한 경우엔 네이버 포스트에서 광테크를 검색하면 같은 내용을 글로도 읽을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광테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